게이지 게이지 쿵게이지
우리 방벽 깨질 것 같.
그다음에 필.
깨졌나?
쿵게이지.
쟤 한번 거의 다 깼어. 쟤네 뭐 없어, 없다시피 해 지금.
와, 고속 존나 미쳤어. 개섹시. <clears throat>
아닌가 밑에 보면.
원래 안 들어가가지고 그거를 몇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하니까 시끄럽다 그러는.
야, 겐지맵이다. 씨바.
와, 미쳤다. 우리 팀에 M7이 있다. 질 수가 없다.
아, 메라떼.
이 힘을 활용하겠다.
뭐야, 상대 야타 있네? 아, 화가 개 아파.
쿵게이지 쿵게이지
이게 하나 물려.
쿵게이지 쿵게이지 쿵게이지
우리 방벽 깨질 것 같.
그다음에 필.
깨졌나?
쿵게이지.
쟤 한번 거의 다 깼어. 쟤네 뭐 없어, 없다시피 해 지금.
와, 고속 존나 미쳤어. 개섹시. 아, 진짜 리얼 팩트야.
아, 우리 호그 잔다. 우리 호그 잔다.
ML7 형 멋있어요. ML7 형 멋있어요.
와, 고속 봤어?
못 봤어. 미안해.
삼각형 그렸어 고속으로.
미안, 미안.
<laughs> 못 봤어.
ML7 형 슬로우밖에 안 보임.
<laughs> 미안한데 못
야, 빨리 클립 따.
ML7
봤어. <laughs>
야, 빨리 클립 따. 씨.
오른쪽에 뭐 있는데? 겐지인가?
겐지 존나 하는데?
우리 호그, 아, 잠깐만. 상대 수면 빠졌어. 우리 호그 1배.
야, 라인 던진다.
뭐야, 나 물린다.
우리 뽕뽕뽕뽕
쟤네 반이야.
뽕뽕 뽕 뽕 뒤에
오! 오! 파워에이드!
순식간에 처리하자.
아, 파워에이드 더 마셔, 빨리.
<laughs> 쟤네 대만인이야?
파워에이드 더 마셔, 빨리. 왜 안 마시고 뭐해? 어, 아나야.
뽕뽕 뽀로롱 뿅뿅뿅.
왼쪽 겐, 왼쪽 겐, 왼쪽 겐. 튕겨내기 빠졌어.
<laughs> 와, 이걸 살리네 디바가.
<laughs>
에히.
오!
바로 앞에서 먹기! 일부러 맞으려 그랬는데. 아, 라인님! 내 세로머니 막으면 어떡해?
라인 뭐해? <laughs> 라인 뭐해?
공수 변경.
전원주? 전원주가 누구지?
아. <laughs> 돼지 웃음소리.
넌주가 누구야?
<laughs>
아니, 우리 집 돼지.
우리 집 돼지를 <laughs> 괜찮음.
한조 한조.
안 보여요.
아, 좀 더 버티지. 어?
야, 원숭이 원디
좀 더 버티지.
케어 중, 케어 중.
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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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디.
라인이. 내가 각 만들어주려고 일부러 못 보여주고 있었는데. 나 잡으러 이거
오 씨발, 이거 왜 안 죽어?
우리 겐지 안 보였어, 거기.
정신 못 차리고 나오게 하려고.
오이슨 내가 오.
오, 쉣. 아! <laughs> 아,
아, 아깝다. 나
뭐라?
상대 한조 용 나오겠는데?
이거 너무 빨리 밀렸다. 내가 잘려가지고.
너무 빨리 밀렸어.
나노 아껴봐봐요.
와, 왼쪽에,
나 금방 채워줄 테니까.
한조 컷! 한조 컷!
맥크리 컷.
왼쪽에 윈스턴.
한조 또 컷!
나노 접을래요?
<laughs>
아나님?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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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지금 나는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왼쪽에, 왼쪽.
주지마 주지마.
아니다,
나노 주지마.
돼, 안 잡아도 돼.
아니다, 아니다. 지금 주지마, 주지마.
낭비야.
왼쪽 메르시. 오! 안 보임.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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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쭉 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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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우리 너무 앞이야. 우리 너무 앞이야. 얘네 나와, 이제. 빼야 돼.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빠지는 중. 절대 빠지는 중.
야, 파워에이드 장착해봐.
살아남아.
파워에이드 장착해봐.
절대 빼.
야, 나노 줘봐 나노 줘봐. 우후.
유후. 와, 야, 나도에다가 파워에이드 꽂으니까 존나 센데?
전투는 계속된다.
야씨, 우리 아나 빨리 채우네.
뭐야. 뭐야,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거점에 원숭이. 아나야
거점에 원숭이, 거점에 원숭이.
아나야, 뒤에 원숭이.
아나 어딨어? 케어해줘야 돼.
안 돼!
눈빛 케어.
야, 드리블 친다. 궁 채워야지.
<laughs>
궁 채워 궁 채워
아, 공 채워? 공 채워?
궁 채워 궁 채워.
어야, 공 채우면 안 될 것 같아. 아, 나 또 물려. 아, 석양이다.
어, 석양.
좋은 솜씨다, 맥.
야야, 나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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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줘.
못 살리겠는데? 아야.
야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못 잡아?
잡았지. 당연히 잡죠.
윈스턴 잔다!
못 잡다뇨.
원석이 뛰었어!
내 잘해.
민수 잡아! 싹 따라와! 민수 잡을 때까지 못 돌아올 생각하지 마.
네! 이제 빼자. <laughs> 이제 빼자.
여기로 집결하세요.
이제 빼자. <laughs> 한 번도 안 죽었다고? 나 뒤에 보면서 했어.
나 두 번 죽었어. 처음에 어이없게.
나 아나 보면서 했어. <laughs>
빼고 싶어요!
뭐가 안 보여!
지켜줄게요 지켜줄게요.
<laughs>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
아!
버려 버려 이제.
나 죽어요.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좆됐다. 둔피야, 둔피야, 난 너만 믿어.
됐다. 우리 힐러 없다. 상대 석양 있다.
둔피야,
상대 석양 있다. 상대 석양 있다.
괜찮아, 괜찮아.
둔피야, 얘 필이야. 둔피야, 얘 필이야. 어, 씨발.
간다!
아, 살려주세요. 메카퐁.
살려달라고요?
아, 씨발. 미친구.
이건 숨어야지.
야, 아나야, 너 뽕 없어?
이러지 마! 두피 살렸어. 나 부활 없어. 근데 나 뒤질 것 같아. 오!
아니야, 아니야.
뺑글뺑글 도는 중 이거 절대 못
영웅은
나 뒤지면 안
밀어.
죽지 않아요.
돼. 나 뒤지면 안 돼, 이거. 우리 두피 안 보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씨발.
우리 아나 케어해야 돼.
가자, 가자, 마초맨. 나한테 뽕 줘야 돼, 이거. 나 일부러 이거 꺼냈어. 마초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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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뽕 줘.
아!
마초맨.
마초맨 나노미! <laughs>
이 새끼들아. <laughs>
미친 MC. MC 안 죽어. <laughs> 빙글빙글 돌기만 해도 3.
아, 나 이렇게 아파. 마초맨 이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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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마초맨, 나 믿어? <laughs>
<laughs>
아나야, 내 포지션 보여? 야,
우리 바스 지금 오른쪽 위에 있어.
돌리고 돌리고
아나야, 나눠줘.
돌리고 돌리 나노미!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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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야, 됐어. 세 마리 잘랐어.
돌리고 돌리고.
돌리. 오이 피해.
오, 피했다.
<laughs> 야, 세 마리 잘랐어. <laughs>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laughs> 돌리고 돌리고.
개멋지지.
봐봐. <laughs> 아, 불이 안 꺼져, 마초맨.
아, 나도 불이 안 꺼져.
아, 불 꺼, 빨리. 불 안 끄고 뭐해.
소방관 불러.
아, 목탑처럼 불 끌게 하고 끄라고. <laughs>
우후. 우후.
소방관 불러.
존나 섹시한데?